안녕하세요. 즐거운 카라이프를 디자인하다 굿사운드 수석 디자이너 굿싸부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굿사운드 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2020년형 펠리세이드 저희 굿사운드로 방문을 해주셨고요. 우선 방문해주신 오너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오너님께서 이제 20년형이다 보니 조금 세월이 흘렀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좀 분위기를 또 up 시키고자, 네, 바로 분위기 감성이죠. 엠비언트 라이트 시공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네, 실내에는 이제 먹먹했던 ambient 옵션이 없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분위기를 화사하고 이제 봄 꽃을 연상하는 또 분위기로 연출하기 위한 또 오너님께서 또 이렇게 고민하시고 저희 굿사운드를 찾아주셨고요. 우선 실내에 장착된 엠비언트 라이트 보시면서 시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이제 지금 시동 켜기 전이고요. 네, 이렇게 먹먹한 어두움이, 네, 뒷좌석도 자녀분들께서 함께 타신다고 하는데요. 네, 지루하죠. 이렇게 먹먹했던 분위기 이제 화사하게 바뀌게 되는데요. 탑승하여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welcome ceremony가 함께 반겨주게 되고요. 시동을 켜게 되면 이제 입력해 놓았던 welcome ceremony가 지나가시는 모습을 보았고요. 그리고 이제는 세팅된 모습의 도어 trim, 네, 엠비언트 라이트 시공을 완료하였고요. 앞쪽 대시보드 송풍구 아래쪽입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역시 시공을 완료하였고요. 와우, 화사하죠? 이제 봄나들이 가셔도 아주 즐거운 드라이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네, 풋등 발 아래쪽도 이제 분위기를 맞추어 가지고요. 이렇게 위쪽 ambient light의 분위기를 맞추어서 아래쪽에도 풋등 함께 장착해 드렸고요. 앞뒤 모두 장착되었습니다. 이제 저희 ambient light는 코더스 제품을 사용하고요. 코더스 제품은 이렇게 여러가지 색상의 모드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네, 제가 지금 컨트롤 해 보겠습니다. 네, 파란 색상 나오고 있죠? 그리고 다른 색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초록색, 레드, 대표적인 색상만 제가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보라색, 블루, 그리고 그라데이션 모드도 있습니다. 이렇게 은은하게 초록 빛깔에서 화이트 빛깔로 옅어지는 모드이고요. 레인보우 모드, 네, 무지개 색깔 표현이 됩니다.
이제 off 후 조금씩 빛이 디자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컨트롤러를 통하여 다양한 또 색상 연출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테마 모드, 테마별로 빛을 디자인해 나가는 모습. 네, 첫 번째 테마고요. 두 번째 테마 조금 천천히 가죠. 네, 이렇게 다양한 컬러와 테마도 함께 조절이 되고요. 음악 반응, 음악이 쿵쾅쿵쾅 하게 되면 또 음악에 맞추어서 또 ambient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잠시 음악을 한번 켜 보겠습니다.
Stand by me.
와우. <laughs> 신나는 음악과 함께 또 ambient light의 동작도 보시고 계십니다. 네, 지금 이렇게 음악 모드에도 반응을 하죠.
I'm gonna miss your sweet caress.
예. <laughs>
I've got to be some other place. I hate to leave you under stress.
네. 그 외에도 밝기 조절 따로 되고요.
Some help to pack my
또 야간에는 약간 어둡게, 또 주간에는 밝게 하여 컨트롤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this world is all a stage. We got different roles to play.
네.
Every day's another.
지금까지 ambient light에 잠깐 이렇게 컨트롤하는 모습 보았고요. 빛의 연출 또한 보았습니다. 지금은 음악 모드를 켜놓고 잠시 또 차에서 내렸고요. 이렇게 door trim, 발 아래쪽에 풋등, 그리고 뒤쪽 door trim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비치죠. 네, 그리고 발 아래쪽에 풋등 함께 움직이면서 음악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ambient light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굿사운드에서 시공하는 코더스엠비언트 moving ambient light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펠리세이드 moving ambient 시공의 부산 굿사운드 굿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